여러 가지 업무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받곤 한다. 그냥 참기보다는 우울한 기분을 새롭게 전환하는 노력도 필요할 듯하다. 가까운 친구와 함께 정담을 나누며 맛있는 음식을 즐긴다면 이 또한 큰 행복이 되겠다. 오늘은 불향이 깊게 느껴지는 쫄깃하고 고소한 곱창구이. 어떨까? 혀끝에서 알싸한 매운맛이 기분을 아주 아주 즐겁게 해주는 음식이다. 뜨끈한 오뎅탕, 도토리묵, 번데기탕, 동치미국, 파김치, 각종 쌈채소 등이 기본으로 자리하는 군산 나운동 곱창 주세요. 유튜버 뜨아먹방의 단골 선술집이다. 맛있어서 또 먹고 중독돼서 또 먹게 되는 취향 저격 곱창구이. 전통 방식으로 구워진 곱창구이는 정말 향기부터 남다른 맛을 자랑하고 있다. 곱창 주세요 선술집의 볶음밥 또한 완전 레알 대박 핵꿀맛이다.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와 함께 군산 나운동 곱창 주세요 선술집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겠다.